새로운 동남아 골프 여행 맛집으로 떠오르고 있는 라오스 비엔티안. 그럼 비엔티안의 골프 관광지 맛집을 하루 만에 정복할 수 있는 비엔티안 골프 여행 완벽 하루 코스를 소개합니다. 승객 여러분, 신속하고 알찬 비엔티안 골프 여행을 위해 좌석 벨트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골프도 여행도 둘 다 놓칠 수 없으니 아침 일찍 골프장으로 갑니다. 이른 아침이라 공기도 선선하고 햇빛도 없어서 라운딩하기 딱 좋습니다. 비엔티안에서 세 군데 골프장을 가봤는데 각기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롱비엔 골프클럽. 롱비엔 골프클럽은 라오스 최대 규모의 골프장입니다. 아름다운 경관과 국제 기준을 갖춘 골프장으로 유명합니다. 비엔티안 시내에서 불과 20분 거리라 접근성 최강입니다. 제일 먼저 느낀 건 시설이 고급스럽고 잘 관리됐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라오스 현지 고위 공무원이나 군인들이 자주 방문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특히 페어웨이와 그린이 잘 정리돼 있어서 좋았습니다. 각 포인트마다 워터 해저드와 pond가 배치돼 있어서 중상급자들도 즐기기 좋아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누구나 호불호 없이 즐길 수 있는 골프장입니다. 두 번째, 라오 컨트리 클럽. 롱비엔 골프클럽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라오 컨트리 클럽은 국제대회급 TPC 골프장입니다. 지금까지 가본 골프장 중에 조경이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골프장 전체가 큰 정원처럼 꾸며져 있습니다. 홀과 홀 사이 간격이 짧고 전반적인 레이아웃이 어렵지 않습니다. 전장거리도 길지 않아서 초보자에게도 적합한 골프장입니다. 도보 라운딩이라 산책하듯이 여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세 번째, 부영 시게임즈 골프클럽. 부영 시게임즈 골프클럽은 제25회 동남아시안게임이 개최된 곳입니다. 2019년에 대대적인 보수를 진행해서 시설이 우수합니다. 부영 골프클럽의 가장 큰 장점은 바람과 안개의 영향이 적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날씨의 영향을 적게 받는다는 점입니다. 저는 오전에 갔지만 조명이 코스마다 설치돼 있어서 야간 라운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탁 펼쳐진 레이아웃이라 답답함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오전에는 골프를 실컷 즐겼으니 오후부터는 본격적인 관광을 시작합니다. 그 전에 일단 배부터 채우러 가보겠습니다. 퍼셉은 1958년부터 시작한 비엔티안 쌀국수 맛집입니다. 3시까지밖에 안 하기 때문에 일찍 와야 합니다. 대표 메뉴인 쌀국수를 시켜봤습니다. 쌀국수만 시키면 정없으니까 스프링롤과 스프링롤 튀김도 시킵니다. 각종 야채와 양념장을 넣어서 취향껏 제조합니다. 한 입 맛보는데 지금까지 먹었던 쌀국수 중에 가장 맛있습니다. 속이 꽉 찬 스프링롤 튀김도 바삭하니 맛있습니다. 아보카도 주스가 있어서 시켜봤는데 많이 달지 않고 맛있습니다. 성공적인 점심 식사였습니다. 배도 채웠으니 가장 먼저 신성하고 위대한 탑 파탄 루앙으로 향합니다. 황금색으로 빛나는 이 탑은 실제로 부처님의 사리가 봉안된 곳이라고 합니다. 안으로 들어서면 이 탑을 세운 세타티랏 왕의 동상이 가장 먼저 보이고 그 뒤로 파탄 루앙이 서 있습니다. 티켓을 내고 안으로 들어가니 회랑과 황금탑이 나옵니다. 회랑에는 여러 불상과 비석이 전시돼 있고 탑의 각 면에는 이렇게 기도드리는 제단이 있습니다. 파탄 루앙 옆에 있는 사원에 가보니 거대한 와불상이 있습니다. 불상을 구경하면서 잠시 쉬어갑니다. 다음으로 비엔티안의 상징인 빠뚜사이로 향합니다. 란쌍거리 끝에 있는 빠뚜사이는 제2차 세계대전과 프랑스 독립전쟁으로 사망한 라오스인들을 추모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프랑스와 라오스 전통 양식이 어우러져서 오히려 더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빠뚜사이는 아래에 서서 고개를 들면 이렇게 아름다운 천장 장식이 보입니다. 한참을 보다가 근처의 노점에서 기념품도 구경합니다.
원래는 입장료를 내면 빠뚜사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공사 중이라 못 간다고 합니다. 위에서 보면 이런 풍경이라는데 아쉽지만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와시사켓은 1818년에 건축된 비엔티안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입니다. 그래서인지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네모난 회랑과 본당이 나오는데 회랑에는 특이하게 벽을 파서 그 안에 조그만 불상을 전시해뒀습니다. 촬영은 할 수 없지만 본당 안에도 이런 장식이 벽면에 빼곡해서 독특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와시사켓의 불상들은 자세히 보면 보석과 금으로 치장됐던 흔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약탈당하고 없지만 그 당시에 얼마나 화려했을지 상상이 갑니다. 검소하지만 경건한 비엔티안의 역사가 가장 잘 묻어나는 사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사원은 와시무앙입니다. 입구부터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어머니 사원이라고 불리는 와시무앙은 비엔티안에서 가장 로컬스러운 사원입니다. 소원을 들어주는 것으로 유명해서 집안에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기도하러 오는 곳이 바로 와시무앙입니다. 제가 갔을 때도 차를 위해 기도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안에 들어가면 스님이 직접 기도를 해주면서 축복의 띠 마켄을 둘러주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옆에는 스스로 점괘를 볼 수 있는 도구도 있습니다. 이렇게 통을 털어 막대기를 하나 떨궈서 그 숫자가 적힌 종이를 뽑아가면 됩니다. 지금까지 본 사원 중에 가장 활기가 넘치는 곳이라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메콩강변에 위치한 비엔티안 야시장은 규모가 꽤 큽니다. 음식보다는 옷이나 가방 같은 의류 관련 제품이 많습니다. 티셔츠가 2,000원, 바지가 5,000원 내외로 저렴하고 왜인지 모르겠지만 자라가 정말 많았습니다. 물놀이 슬리퍼도 팔아서 방비엥 가기 전에 여기서 저렴하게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쇼핑을 하고 다시 돌아 나오는 길에 화려한 불빛이 있는 곳이 보여서 가봤더니 이렇게 간이 놀이공원이 있습니다. 내려가 보니 이렇게 음식점도 있고 생각보다 놀이기구도 많습니다. 여러모로 볼거리가 많은 야시장입니다. 야시장까지 돌아봤으니 이제 분위기 좋은 곳에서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컵자이더 레스토랑은 멀리서부터 이국적인 인테리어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야외석에 앉을까 하다가 에어컨 빵빵한 실내에 자리 잡습니다. 메뉴판을 살펴보니 라오스 전통 음식부터 서양식까지 거의 모든 종류의 음식을 팔고 있습니다. 다양한 라오스 음식을 한 번에 조금씩 맛볼 수 있는 라오 디스커버리와 스테이크, 파스타, 피자를 주문했는데 대부분 다 성공적입니다. 단 스테이크는 좀 질겨서 비추입니다. 옆에 포켓볼 치는 곳도 있어서 음식이 나오는 동안 시간 보내기 좋습니다. 주말에는 라이브 밴드도 한다고 합니다. 분위기도 좋고 맛도 있어서 다음에 또 올 것 같습니다. 길었던 하루를 마무리하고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제가 묵은 곳은 랜드마크 메콩 리버사이드 호텔로 오바마 전 대통령이 묵은 호텔로 유명합니다. 5성급 호텔답게 수영장이며 라운지며 할 것 없이 잘 관리돼 있습니다. 짙은 우드톤으로 꾸며진 객실도 다른 호텔보다 공간이 넓습니다. 욕실은 공간이 따로 분리가 돼 있어서 깔끔합니다. 참고로 아침 조식도 종류가 다양하고 많아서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호텔입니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쉬지 않고 돌아다녔으니 이제 씻고 자러 가야겠습니다. 그럼 엄청나게 빡셌던 비엔티안 골프여행 하루 코스 끝!
당신이 꿈꾸던 여행, 여행드림입니다.